네, 좋습니다. 무대 인사를 진행해 볼 텐데요. 어떻게 재밌게들 보셨습니까? 네. <laughs> 좋습니다. 자, 뮤지컬 너의 결혼식 마지막 공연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너의 결혼식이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마지막 인사를 드리게 되었네요. 여러분이 보내주신 박수와 웃음소리 덕분에 저희도 힘을 내서 즐겁게 공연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한 분씩 마지막 감사 인사를 들어볼 텐데요. 순서는 가희 배우님, 관석 배우님, 민우 배우님, 종석 배우님, 혜인 배우님, 인성 배우님, 그리고 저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희 배우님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은영 역을 맡았던 전가희입니다.
예!
어, 시간이
오! 울지, 울지 마.
안 울려고 했는데.
<laughs> 오. 이야. 신기하다. 섬세.
<laughs> 아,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간 것 같아서 아쉬운 마음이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아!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남 <laughs> 음. 어, 그리고 항상 이제 많은 박수 보내주시고 또 많이 웃어주셔서 제가 힘이나, 힘이 내서 또 재밌게 열심히 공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무대 뒤에서 항상 고생해주시는 스태프분들, 그리고 저희, 제가 사랑하는 언니 오빠, 그리고 소리 지찬이까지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싶고, 그리고, 어, 저희가 이제 또 어디서 또 우연하게 만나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때까지 행복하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은영이로 존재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반석 배우님.
네, 어, 최수표 역할을 맡았던 최반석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사실 막공인 게 잘 느껴지지가 않는 것 같아요. 되게 뭔가 이렇게 두 달 반 가까이를 이제 공연을 하면서 지내왔는데, 어, 일단 너의 결혼식이 이제 저는 영화로 원래 처음 이제 접하게 됐었는데, 워낙 또 좋아했던 영화기도 하고, 근데 뭔가 이 영화를 뮤지컬로 이렇게 올릴 수 있을 때, 제가 이게 무대로 올릴 때 제가 어쨌든 연기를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일단 엄청 되게, 어, 영광이고 감사했고, 그래서 이 공연을 이제 함께 할 수 있게 된 또 이제 필름케이 그리고 저희 뒤에서 이제 노력해주신 저희 스태프분들 그리고 이제 같이 공연을 할 수 있었던 배우분들한테 진짜 다시 한번, 어, 너무 감사하다는 말 정말 드리고 싶고요. 어, <clears throat> 사실 그 너의 결혼식 우현이랑 이제 승희가 타이밍 얘기를 하는데, 저는 사실 예전에는 좀 믿었던 것 같아요. 그 타이밍 때문에 그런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즘에는 좀 아닌 것 같아요. 타이밍은 결국엔 내가 만드는 거고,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그 타이밍을 또 제가 만들기 위해서 또 노력을 해야겠죠.
오.
그러니까 이, 지금 이 순간 관객 여러분들을 볼 수 있었던 것도, 어, 이 타이밍 때문에 그런 것보다는 서로의 노력이 약간 만나서 생기는 현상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현상이 좀 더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지금까지 어쨌든 사랑둥이로 살아온 최수표 역을 맡았던 최반석이고요. 어, 여러분, 여러분들의 사랑도 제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말을 정말 잘하시네요.
아, 그러게요.
어, 청산유수였습니다. 다음은 민우 배우님.
아유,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네? 왜? 네, 민우 배우.
아, 민우야?
네?
아, 아,
네, 순서 왔다 갔다 해요.
먼저 하고 싶으세요?
예.
아니, 아니, 아니.
네.
집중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예.
제가 먼저 하고 싶습니다. 저 구공자 역할 맡은 어, 구공자 역할 맡은 남민우입니다.
뭐라?
네.
구공사.
아, 어, 제가 구공, 구공자를 맡게 돼서 이렇게 이쁜 옷을 입고 이렇게 연기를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그리고 아, 참 그 공연을 하면서 좋은 또 보통 시절 인연이라고 하잖아요.
음.
그 시절 동안 가장 친한 친구를 이 공연하면서 또 이렇게 많이 얻게 돼서 정말 이 공연장 오는 게 정말 재밌고, 야, 오늘 또 놀러 간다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그 시간이 이제 끝나니까 좀 아쉽긴 하네요, 진짜. 네, 좋은 형 누나들 그리고 사랑하는 내 동기도 있고 동생들이랑 함께 이렇게 동기입니다.
동기요? 동기. 사랑하는이 더 크게 들렸어.
네.
동기.
<laughs> 사랑하는 동기랑 같이 하기도 하고 그래서 너무 행복했던 공연이고요.
예.
어, 저희도 뭐 늘 여기 극중에서도 계속 그랬듯, 아, 또 말을 너무 잘해서 저는 말을 잘하고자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하는 부담감이 있어요.
아무튼 그 어, 일전에 말을 했듯 음, 그 우연과 우연들이 맞춰져서 우리 이렇게 영생을 살아보아요.
어, 영생 좋죠.
아니 인생 인생을 살아보아요.
영생 좋아요. 오래오래 살아요, 우리.
네, 너무 많은 사랑 감사하고 네, 앞으로도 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다음은 이제야 종석 배우님. 네.
안녕하십니까. 복정남 역할을 맡았던 이종석입니다. 어, 가장 먼저 음, 객석을 채워주셔서 항상 저희를 응원해주시고 박수 보내주시고 어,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진심으로 드리고요. 음, 어떤 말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우연히 노래 중에 그런 가사가 있더라고요. 이 모든 순간이 우주의 실수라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찰나의 순간. 어, 맞아요.
말해주세요, 말해주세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우연일지라도 좋은 일들이, 행복한 일들이 최대한 많이 생기길 기원하고 바랍니다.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다음은 혜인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환승이 역할의 강혜인이라고 합니다.
야!
아, 일단 오늘이 막공이네요. 제가 근데 잠을 못 잤어요. 막공이라고 해가지고. 꿈자리도 뒤숭숭해가지고 제가 무대 위에서 엄청 실수하고 이런 꿈을 꿔버려가지고 굉장히 긴장을 하면서 공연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음.
근데 무사히 다치지 않고 할 수 있어서 끝낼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고요. 이 공연 제가 많이 해봤, 많이 해본 건 아니지만 그래도 뮤지컬을 하면서 모든 스태프분들과 함께 전우애가 생긴 경험은 솔직히 처음이었어요.
음.
전우애. 왜냐면 모든 다른 스태프분들이 안 계셨다면 저는 무대에 등장 못했을 거예요. 정말로 안 보이시지만 백스테이지, 백스테이지에서 으쌰으쌰 해주고 정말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옷 갈아입혀주시고 손, 소품 챙겨주시고 하시는 스태프분들이 너무너무 많거든요. 자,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무대도 이렇게 노출되어 있는데 저희 다치지 않게 움직여주시고 하는 무대팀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음향팀, 조명팀 제가 빼먹은 분 없겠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사실 영화를 원작으로 했는데 영화사에서 이 뮤지컬을 처음으로 만들어줬어요. 근데 저희를 다 너무 스태프분들도 그렇고 저희 배우들도 그렇고 너무 다 소중하게 생각해 주시면서 물론 다른 제작사들도 그렇지만 또 색다른 경험이 많이 쌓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막공까지 이렇게 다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좋은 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인성 배우님 넘어가기 전에 저희 이제 스태프 선생님들한테 저희끼리 박수 한번 어떻게 드리는 거 어떨까 해서 박수를 다 같이 네, 네.
오, 네. 너무 좋죠.
정말 감사합니다.
하트, 하트 저기 뒤에 하트를.
그러니까 하트 해주시고 계십니다. 하트. 네.
어, 멋있어요.
부끄러우셔가지고.
예.
좋습니다. 자, 인성 배우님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하트 감사하고요. 일단은 뭐 앞서 너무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일월 중순에서 말 넘어가는 시점쯤에 모두 처음 만났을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거의 반년 동안의 시간을 또 많은 스태프분들과 배우분들과 여기 와주신 관객분들이 함께 했었는데 일단 다시 한번 너무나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모두 우연처럼 만나서 이렇게 필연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배우분들과 만난 것도 우연이지만 필연처럼 일하게 됐고, 여기 와주신, 와주신 관객분들도 함께 해주신 스태프분들도 처음에는 정말 우연처럼 만났지만 필연이 되어가는 게 저는 이제 이번 작품을 통해서 그게 약간 뭔가 인생에 흘러가는 그런 방향이구나 이런 거를 느꼈던 것 같아서 정말 너무 감사했고, 덕분에 사실 생각보다 일을 하면서 뭔가 진심으로 많이 웃게 되는 경우도 있었지만 최근에는 그렇지 못한 경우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무대를 하면서 정말 솔직하게 내, 내 자신에게 행복해서 웃었던 순간들이 많았던 것 같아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또다시 멋진 무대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제가 말할 차례인데요. 너무 앞에서 많은 좋은 말들을 해주셔가지고 집에서 좀 생각을 해봤어요. 이제 <laughs> 뭐? <laughs> 그 출근하는 길에 <laughs> 아니, 왜? 말 좀 하자. 아, 어, 아니. 그 되게 학교 다니는 것 같은 느낌이 되게 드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을 만나고 이제 같이 뭔가를 할 때 출근할 때는 뭔가 새로운 학기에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는 설렘이 있었고요. 이제 공연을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깔깔대면서 되게 재밌게 했을 때는 체육 시간을 하고 맛있는 걸 먹으러 매점에 가는 행복함을 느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하고 좋은 시간 보내고 집에 갈 때는 다음날 또 뭐 하고 놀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집에 갔던 것 같습니다. 너의 결혼식이라는 작품이 이제 끝이 아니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방학을 잠깐 갖는다고 생각이 들어요. 방학을 하고 개학해서 여러분들을 다시 만날 날까지 저희는 또 기다리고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네, 어떻게 괜찮았어요?
확실히 전날 준비하신
네, 제가 자, 자주 잠을 못 자가지고요. 아, 무대 인사
선생님 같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이렇게 다 끝났고요. 지난 삼 개월 동안 너의 결혼식이 여러분들의 일상의 작은 행복이 되었기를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고요. 그럼 저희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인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손 잡아주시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